장신구는 구석기 시대부터 있어 왔습니다. 어, 구석기 시대가 정확히 언제부터 시작되었는지는 뭐 학자마다 의견이 분분한데, 어, 뭐 이백만 년 전, 개인적으로는 한 백만 년 전 전후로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기원전 한 일만 년 전, 지금부터 만 이천 년 정도에서 이제 구석기 시대는 끝났죠. 결국 구석기 시대는 수십만 년에 걸쳐서 진행이 됐고, 신석기 시대는 불과 이제 한 만 년 정도 채 안 되죠. 신석기는 기원전 만 년에서부터 기원전 한 삼천 년 사이를 일컫는, 보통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요. 보통 구석기 시대 때 대부분 자연적인 걸 많이 사용했습니다. 장신구로. 여러 가지 뭐, 뭐 다양한 게 자연계 많이 있죠. 뭐 대표적으로 조개라던가 산호라던가, 그리고 이제 우연히 발견된 진주라던가. 그러다 이제 신석기 들어와서는 중앙아시아나 요 동아시아 쪽에서는 옥 같은 거, 그리고 유럽에서, 그리고 또 그 밖의 지역에서 호박 같은 게 많이 사용됐죠. 신석기 시대 들어와서 이제 비로소 농경과 목축이 시작되면서 어느 정도 정착 생활을 하게 되니까 그때부터 더욱더 많은 장신구가 필요했겠죠. 사회적인 신분이나 어떤 종교적 의미로 우리가 쓰, 시작했으니까요. 대표적으로 옥이 대표적이죠. 옥이 대표적으로 그렇고, 또 발트 연안에 발견돼, 많이 발견되는 호박 같은 거. 그래서 이제 유럽 전역에 이제 호박이 많이 쓰였고, 그리고 이제 조개 껍데기 같은 거는 뭐 구석기 시대부터 시작해서 신석기도 많이 사용했습니다. 이 장신구로. 그리고 여러 가지 돌을, 다양한 색깔의 돌이 많죠. 요 사암이나 편암이나 흔히 청석이라 불리는 이 돌들, 다양한 색깔들, 네, 이런 것들도 당연히 장신구로 쓰였겠죠. 그리고 대표적으로 이제 뼈, 그 뿔, 네, 뼈와 뿔도 중요한 장신구로 당연히 사용이 됐고요. 어, 우리가 이제 발굴을 하다 보면은 뼈나 이빨을 아주 갈아가지고 이 장신구로 사용한 것처럼 보이는 게 많이 나오죠. 그리고 목걸이로 구슬 같은 거, 주로 이제 마모된 거 보면은 연마해가지고 이 조금 이제 광택을 내게 그렇게 이제 된 것도 있고, 또 화석, 또 신석기인들도 화석을 좋아했습니다. 네, 화석 자체의 그 아름다움이 있죠. 남이 가지지 못한 것을